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엘지 유플러스 아이돌 플러스 사업부 상무 최현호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신혜선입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신혜선 씨, 어, 평소 제가 정말 팬이었는데 이렇게 만납게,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제가 신혜선 씨 작품 빼놓지 않고 다 보고 있거든요. 그 심지어 유행어도 알고 있습니다.
제가 무슨 유행어가 있죠, 상무님?
일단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어쩔 티비 저쩔 신혜선. 죄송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<laughs> 뭐 제가 만든 유행어는 아니지만 너무 감사합니다, 상무님.
그 유행어에 이어서 다음 작품도 기대해도 될까요?
아, 네. 지금 열심히 촬영 중이고요. 내년에도 영화 개봉 앞두고 있으니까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시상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오직 여러분들의 투표 백 퍼센트로 선정된 상이라 팬 여러분들도 받으시는 가수분들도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. 결과는 상무님께서 발표해 주시죠.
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발표 드리겠습니다. 아이돌 플러스 인기상 수상자는 방탄소년단 축하드립니다.